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소장입니다. 오늘은 물건 영상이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임대업을 이제 시작하시려는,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이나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한번 꼭 좀 알고 계셨으면 하는 이런 영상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부동산 임대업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 있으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니까요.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이나 아니면 제가 밑에 카톡 남겨놨습니다. 댓글이나 카톡으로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임대업 어떤 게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임대업은 뭐 여러 가지 아니에요. 뭐 크게 제가 볼 때 다섯 가지 정도예요. 자, 첫째, 주택임대. 내가 살고 있는 집을 월세나 전세 놓는 거 주택임대입니다. 뭐 아파트라든지 뭐 주택이라든지 주택임대예요. 그리고 상가임대. 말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거리에 나와 있는 상가들 임대 놓는 거예요. 그리고 토지, 뭐 공장, 뭐 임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일단 오늘 이제 자료, 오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다가구 임대예요. 주택임대는 개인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렵지 않아요. 한 명만 세입자를 받으면 되니까. 그리고 상가, 토지, 공장은 어, 어떻게 보면 약간 나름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어, 요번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 거고요. 자, 다가구 임대를 다룰 거예요. 다가구 임대는 처음 임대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이 접근하기가 솔직히 제일 좋습니다. 왠가 하면은 건물 하나에 여러 명이 모여 살고 여러 가지 뭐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이 많다 보니까 노하우를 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적은 금액으로 수익이 가장 많이 나는 게 다가구 임대입니다. 그러니까 다가구 임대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가구 주택 두 가지는 꼭 알자. 어, 어떤 걸 알아야 될까요? 건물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건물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아셔야 되겠죠. 그 두 가지입니다. 간단하게. 자, 어떤 건물을 사야 될까요? 어, 이거는 제가 딱 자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건물은 환금성이 좋은 건물을 사세요.
어, 내가 샀다가 내놓으면은 빨리 팔 수 있는 건물, 이런 건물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건물 사러, 사러 다녀보면은 여러 부동산을 만나죠. 이때 가장 혹하는 게 투자금 적은데 많이 벌 수 있는 건물을 많이 권해줍니다. 어, 물론 좋죠. 좋은데 그런 게 당연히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좋지만 처음에 권해주는 그런 건물들은 대부분 이제 신축일 거예요. 그러면은 건축업자분들이 임대료 세팅을 많이 빡시게 해놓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년, 사 년 지났을 때 우리 실제로 이 매수한 임대인분은 그 세팅 그대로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나중에 내놨을 때 빨리 팔리는 건물, 이런 건물을 사셔야 돼요. 그래야지 속 안 썩고 팔, 속 안 썩고 임대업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 갖지 않고 팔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건물을, 건물을 아무리 좋은 걸 사도 관리가 안 되면 실제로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수익률 좋게 세팅해 놓은 건물을 사도 관리 못하면 그 수익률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어떻게 할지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신 다음에 사셔야 돼요. 어떻게 관리할지. 그러니까 내가, 우리 여기 청주거든요. 내가 청주에 살면서 관리를 할지, 아니면 내가 다른 지역에 괜찮은 물건을 사서 업체에 맡길지, 이 정도, 적어도 이 정도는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청주에 살더라도 내가 직장을 다닌다, 내가 관리 이런 거 잘 못한다 할 때는 업체에 맡길 수 있는 이런 생각을 먼저 하고 사셔야 돼요. 자, 관리가 뭐 어떤 게 있는데 자꾸 관리 관리 하는지 이럴 수 있죠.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뭐가 어려워 관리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죠. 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자, 실질적으로 우리, 어, 대학가에 있는 원룸 건물 하나 사보면은 원룸이 건물 하나에 스무 개씩 들어가 있어요. 더 많은 것도 있고 조금 적은 것도 있겠죠. 평균 스무 개 정도 원룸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어, 다양한 친구들이 살다 보니까 민원이 다양하게 발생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임대인분들이 전화 다 받아주고 전화 받고 일일이 다 응대해주고 다 민원 해결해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 생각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공동주택이다 보니까 설비, 건물 하나에 여러 명이 살아요. 그러니까 내부 설비들이, 설비 아니면 소모품들이 망가지거나 교체해 줄 시기가 다가오죠. 이럴 때 내가 일일이 할 수 있는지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월세 차임이 혹시 체불 차임이 밀렸을 때 어떤 식으로 받아야 될지 이 부분도 생각을 해 주셔야 될 거고, 그리고 청소. 기본이거든요. 청소와 분리수거. 이게 안 되면 건물 가치는 떨어집니다. 외부에서 볼 때 깨끗한 건물만 아이들은 임대를 해요. 대학가 기준으로. 더러운 건물이고 주변 환경이 안 좋으면은 임대하기 꺼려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깨끗하게 관리하고 나중에 팔기 전까지도 깨끗한 건물로 유지를 시켜야지 내 건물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도 생각하셔야 되고, 어, 가장 중요한 돈이죠. 공실. 공실이 생겼을 때 어떻게 이걸 놔야 될지 노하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 처음에 건물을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모르실 때는 업체에 맡기세요. 그리고 특히 타지에 있는 분들 왔다 갔다 하면서 하시면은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타지에 있는 분들은 백, 무조건 업체에 맡기시고요. 같은 지역에 있는 건물을 사시는 분들은 일단 모를 때는 맡겼다가 같이 업체가 어떻게 하는지 본 다음에 배우신 다음에 내가 시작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관리는. 어, 오늘 말씀드리는 거, 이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솔직히 건물을 사기 전에 알고 계셔야 될 이게 전부입니다. 이 이후에는 이제 개인 사정에 따라서 뭐 자금 계획이라든가 이런 게 있겠지만 이거 먼저 알아, 이거 먼저 생각해 놓으시고 자금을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내가 잘 팔릴 수 있는 건물, 내 자금 안에서 잘 팔릴 수 있는 건물을 사겠죠. 제가 이 세 가지 요약해 놨잖아요, 지금. 자, 첫 번째, 환금성이 좋은 물건을 사라. 수익률만 따지고 사시기보다는 수익률, 수익률이나 건물 외관, 당장 외관만 보고 사시기보다는 내가 내놨을 때 빨리 팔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상가주택이 빨리 팔린다, 다, 다가구가 빨리 팔린다, 다중이 빨리 팔린다, 답은 없어요. 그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빨리 팔릴 수 있는 물건은 틀립니다. 그러니까 지역 특성을 보고 물건을 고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동산도 여러 군데 가보세요. 가보신 다음에 물건을 고르세요. 한 업체의 말만 들으면 자기 물건 나쁘다게, 나쁘다고 광고하는 부동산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업체만 보지 마시고 돌아다니면서 내가 내놨을 때 잘 팔릴 수 있는 물건을 꼭 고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처음 시작하면서 내가 관리해서 시행착오를 겪기보다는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 좋은 업체를 선정해서 맡기세요. 지역마다 업체는 두 개, 세 개, 그 이상 있을 거예요. 업체를 여러 군데 찾아다녀 보시거나 다른 분이 잘한다는 업체를 들어보시고 업체에 맡기세요. 그래야지 공실도 적게 나고 아이들 관리가 잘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어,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우리 임대하시는 분들은 돈이 걸린 임대 사업이다 보니까 우리 세입자분들하고 트러블이 날 수 있어요, 충분히. 그리고 시설 같은 경우가 노후되다 보면은 고쳐야 될 부분도 많고 이 설비 업체분들하고도 트러블이 날 수 있어요. 어, 세입자나 그러니까 임차인이나 업체분들보다 우리 임대해 주시는 분들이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베풀어 준다는 마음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요 세 가지만 기억해 주시고요. 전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